안녕하세요. 세일즈 대화 분석 기술을 제공하는 주식회사 보다비입니다. 보다비는 화상회의, 채팅, 통화 등 다양한 대화 채널에서 수집된 세일즈 대화에 대해 보다비의 세일즈 대화 분석 기술을 적용합니다. 기존의 세일즈 대화 분석 서비스는 대화량 추이 분석 등 대화의 외형 분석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로 인해 세일즈 채널의 중요도 변화가 가속화되면서 다양한 형태의 세일즈 대화에 대한 시스템적 대화 분석의 필요성이 대두되었습니다. 보다비가 특허를 보유한 간트씨큐 프레임워크에 따라 대화 감정을 분석, 세일즈 점수를 산출, 전체 대화를 요약합니다. 보다비는 에이아이 분석 모델, 에이피아이, 애플리케이션의 형태로 세일즈 대화 분석 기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정보는 보다비의 사업 소개 자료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